<clears throat> 아, 아, 아. 아, 나 그리고 새해쯤에 노래방 한번 했잖아요. 아, 그때 이후로 목이 계속 안 좋은 것 같아 이거. <laughs> 너무 많이 했나? 그러니까 정확히는 막 안 좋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닌데, 아 목 아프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닌데, 어, 뭔가 이 풀충으로 다시 안 돌아오는 <laughs> 느낌이야 지금. 그때가 백이었다고 치면은 한 팔십 퍼센트 충전 딱 되고 이십 퍼센트 충전 계속 안 되는 느낌. 영구적 손상? 설마? 허! 인생 망했다. 님들이 제 인생 책임지세요. 안 되겠다. 저 먹여 살려야 돼. 님들 때문에 영구적 손상을 입어버렸으니까 책임지세요. 지금 당장 만원씩 후원. 낭수님 닮아가시네. 낭수님 이래요? 미친 사람이네. 맨날 이래요? 돈미세 그거 어떡해. 어쩔 수 없어. 근데 약간 낭수님의 뇌는 돈과 돈으로 굴러간다. 다른 요소도 생각해볼라 했는데 생각이 안 났어요. 아니다, 있다. 돈과 게으름으로 이루어져 있다. <laughs> 게으르게 살고 싶은 마음과 이제 돈, 딱 이렇게 두 개로 이어져 있어. 멤버분들이 서로 닮아가시는 듯? 예? 전 그렇게 돈미세가 아닙니다 라고 하면 이제 낭수님 저격인가? 낭수순 돈미세다 라고 하는 거랑 마찬가지인가? 근데 그런 말을 최근에 들었어요. 이제 에라이 다른 방송인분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잠깐 대화를 했는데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어? 우고님이랑 말하는 게 되게 비슷하다. <laughs> 사용하는 단어도 너무 비슷해서 막 신기하대요. 근데 서로가 알고 있는 정보나 그런 것들을 저희끼리는 계속 공유를 하니까 뭔가 그런 사용하는 언어나 그런 게 좀 닮는 게 있나 봐. 그런 거 있잖아요. 원래 서울 사람도 지방 사투리 쓰는 사람 옆에 오래 같이 있으면 사투리 옮듯이 뭔가 그런 게 있나 봐. 음, 근데 웃겼던 <laughs> 거 있긴 해. 저번에 다른 그 지인분이랑 통화하고 있었거든요. 다른 지인분이랑 통화하고 있는데 방송 관련된 얘기를 했어. 방송하시는 분이어서 방송 얘기하고 뭐 유튜브 얘기 좀 하다가 그러다가 거기에 우고도 들어왔어요. 우고도 들어와서 세 명이서 얘기를 했는데 <laughs> 우고가 내가 아까 전에 했던 말 똑같이 하는 거야. 아 진짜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하는 거야. 그 방에서는 뭐 그냥 아까 그거 내가 했던 말이야 우고 이러면 좀 우고 열심히 말하고 있는데 말 끊는 느낌이니까 굳이 말 안 하긴 했는데 그냥 속으로 와 진짜 내가 했던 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하네. 약간 여기에서 계속 같은 정보를 공유하고 그런 거에 있어서 아 이게 약간 생각도 옮게 되는 것도 있고 말투나 사용하는 단어 이런 게 없나 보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같이 통화하던 제 삼자분도 딱히 그거 아까 팔칠님이 했던 말이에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는 안 했는데 중간에 한번 <laughs> 하고 웃, 웃으셨거든. 약간 뭔가 파악한 느낌이었어. 어, 이 사람들 똑같은 얘기하네. 약간 이거 파악한 느낌이야. 웃을만해. 왜냐면 우고 딱 들어오기 전까지 그 얘기 하고 있었거든. 닮았다. 에라이 멤버들끼리 뭔가 조금씩 닮은 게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 하다가 우고 들어와서 얘기했던 거거든. 어쩔 수 없나 봐요.